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아마존의 자율주행 택시, 테슬라와의 경쟁에서 승리할 수 있을까? 그리고 테슬라 주식 한계점에 도달했나? 시장 분석과 주요 기업 동향에 관한 것입니다. 우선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의 최신 기사 내용을 바탕으로 아마존 계열사인 주크스가 테슬라와 경쟁하며 자율주행 택시 시장에서 어떤 전략을 펼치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샌프란시스코 한복판. 아마존이 인수한 자율주행 기술 기업 주크스의 최고 경영자 아이샤 에반스는 저널리스트와 함께 자율주행 택시를 타고 도심을 가로지르고 있습니다. 주크스는 올해 말 로보택시 서비스를 정식으로 시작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에반스 씨이오는 화려한 기술보다는 운영의 기본을 강조합니다. 우리는 아직 기반을 닦고 있는 단계입니다. 안전 절차, 유지보수, 충전 인프라 같은 기본적인 요소들을 철저히 점검하고 있어요. 그녀의 이 같은 신중한 접근법은 실리콘밸리의 전형적인 빨리 움직이고 혁신하라는 문화와는 사뭇 다릅니다. 반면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는 빠르고 대담한 방식으로 로보택시 시대를 예고해왔습니다. 그는 몇 년 전 이천이십 년까지 백만 대의 로보택시를 배치하겠다고 선언했지만 아직까지 인간 없이 완전히 자율주행하는 차량을 도로에 내보내지는 못했습니다. 반면 주크스는 조용하지만 착실하게 인프라를 구축하며 경쟁에 나서고 있습니다. 십 년 전만 해도 자율주행차 산업은 마치 골드러시처럼 뜨거웠습니다. 투자자들은 수십억 달러를 쏟아부으며 로봇 자동차가 현대 생활을 혁신할 것이라 기대했죠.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사고가 발생하고 인프라 구축이 예상보다 훨씬 복잡하다는 사실이 드러나면서 많은 기업이 자율주행 사업을 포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버와 제너럴 모터스도 결국 수조 원이 투입된 로보택시 사업을 접었습니다. 주크스 역시 같은 운명을 맞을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구 년 인텔의 고위 임원 출신인 아이샤 에반스가 주크스의 씨이오로 취임하면서 새로운 방향이 잡혔습니다. 그녀는 기존의 스타트업식 홍보 대신 실질적인 운영 시스템을 만드는 데 집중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아마존이 주크스를 인수하며 로보택시 사업에 본격적으로 뛰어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주크스의 자율주행 택시는 다른 경쟁사와 무엇이 다를까요? 현재 도로를 달리고 있는 대부분의 자율주행차는 기존 자동차를 개조한 형태입니다. 하지만 주크스의 차량은 처음부터 완전한 자율주행을 목표로 설계되었습니다. 네 바퀴가 달린 작은 박스 형태로 내부는 좌석이 마주보는 라운지 스타일입니다. 그리고 운전석과 핸들은 없습니다. 기본적인 운영 방식도 다릅니다. 테슬라는 기존의 전기차를 기반으로 소프트웨어를 업그레이드하는 방식이지만 주크스는 차량의 디자인부터 충전 인프라, 원격 관제센터까지 전반적인 시스템을 함께 구축하고 있습니다. 주크스는 올해 초부터 샌프란시스코와 라스베이거스에서 시험 운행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초기에는 제한된 승객을 대상으로 무료 탑승 프로그램을 운영했으며 올해 말에는 라스베이거스에서 정식 유료 서비스를 시작할 계획입니다. 차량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되며 만약 문제가 발생하면 원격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관제 시스템이 구축되어 있습니다.
또한 차량을 유지 보수하고 청결을 유지하는 전담팀도 운영됩니다. 한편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는 여전히 로봇 회사를 만들겠다는 비전을 내세우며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그는 테슬라의 모든 차량이 에이아이 데이터를 수집하고 있으며 이 데이터를 활용해 가장 진보된 자율주행 시스템을 만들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현재까지 테슬라는 주크스처럼 운영 시스템을 완비하지 않았고 구체적인 로보택시 배치 일정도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결국 자율주행 시장에서 승자가 누가 될지는 기술력뿐만 아니라 운영력이 결정할 것입니다. 단순히 자동차가 스스로 달릴 수 있는가? 라는 질문을 넘어 이 차량이 실제 도시에서 안정적으로 운영될 수 있는가? 가 관건이 된 것입니다. 주크스는 현재 테슬라, 웨이모와 함께 자율주행 시장에서 치열한 경쟁을 펼치고 있습니다. 테슬라가 아직 완전한 로보택시를 선보이지 못한 상황에서 주크스는 한 발 앞서 로보택시 서비스를 시작하며 시장에 안착하려 하고 있습니다. 아이샤 에반스는 이 사업은 너무 빠르게 진행하면 오히려 위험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결국 속도보다 중요한 것은 신뢰입니다. 과연 주크스가 테슬라와 웨이모를 넘어 자율주행 시장을 장악할 수 있을까요? 앞으로의 전개가 기대됩니다. 다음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의 최신 기사 내용을 바탕으로 테슬라 주식의 한계점에 도달했다는 분석가들의 평가와 함께 주요 기업들의 최근 동향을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테슬라 주식은 급등락을 반복하며 불안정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때 전기차 시장을 주도하며 고공행진을 이어갔지만 이제는 한계점에 다다랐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투자은행 구겐하임은 테슬라의 일 분기 차량 납품 실적이 부진할 것으로 예상하며 매출 총이익률도 하락할 가능성이 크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유월로 예정된 로보택시 출시가 기대만큼의 성과를 내지 못할 수 있다는 점도 우려를 키우고 있습니다. 로보택시 시장은 테슬라뿐만 아니라 웨이모, 주크스 등 여러 기업이 경쟁하고 있는 분야입니다. 하지만 테슬라는 아직까지 구체적인 운영 계획을 공개하지 않은 반면 웨이모는 이미 여러 도시에서 시범 운영을 진행 중입니다. 이에 따라 구겐하임은 테슬라의 목표 주가를 기존 백칠십오 달러에서 백칠십 달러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즉, 현재 주가 수준에서 추가 상승을 기대하기 어렵다는 뜻입니다. 전기 항공기 분야에서도 중요한 변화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항공기 제조사 버티컬 에어로스페이스는 여전히 업계에서 두 번째로 큰 항공기 주문량을 보유하고 있으며 전기수직 이착륙 항공기 시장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유럽 시장에서 강세를 보이고 있는 버티컬 에어로스페이스는 경쟁사들이 유럽 항공청 인증 문제로 어려움을 겪는 사이 유리한 입지를 확보했습니다. 이에 따라 투자은행 캐너코드는 버티컬 에어로스페이스의 목표 주가를 십삼 점 오영 달러로 설정하며 매수 등급을 유지했습니다. 바이오테크 기업 오피케이 헬스 역시 투자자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 오피케이 헬스는 미국의 대형 임상검사 기업인 랩코프와 계약을 체결하며 자회사인 바이오레퍼런스 헬스의 종양학 검사 사업을 매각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거래는 연간 팔천오백만에서 일억 달러의 매출을 창출하는 사업부를 포함하며 총 일억 구천이백오십만 달러의 초기 인수 금액과 추가 성과에 따라 최대 삼천이백오십만 달러까지 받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매각이 오피케이 헬스의 재무 건전성을 높이고 부채 상환에 도움을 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투자은행 에이치씨 웨인라이트는 오피케이 헬스의 목표 주가를 세 달러로 유지하며 매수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소프트웨어 기업 스프링클러는 이천이십오 회계연도 사 분기 강한 실적을 발표하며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특히 새로운 최고 경영자가 도입한 비용 절감 전략이 효과를 내면서 자유 현금 흐름이 예상보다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반면 미디어 스트리밍 서비스 업체 큐리오시티 스트림은 지속적인 성장과 현금 배당 확대 계획을 발표하며 긍정적인 전망을 제시했습니다. 현재 회사는 삼천팔백만 달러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으며 부채가 없는 건강한 재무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결국 시장의 가장 큰 관심사는 테슬라가 현재 위치에서 추가 성장을 이어갈 수 있을지 여부입니다. 전문가들은 테슬라가 로보택시와 신모델 출시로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마련하려고 하지만 현재 상황에서는 기대보다 실망스러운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크다고 경고합니다. 특히 가격을 추가로 낮출 여지가 많지 않다는 점에서 향후 주가 상승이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과연 테슬라는 이 위기를 극복하고 다시 한번 시장의 기대를 뛰어넘을 수 있을까요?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주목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